업데이트 해서 팔기 때문에 안정화 작업을 해야 돼요.
지난번에 차 팔 때 그냥 내비 띄고 블랙박스 띄고 팔걸.
그랜저요?
어. 근데 내가 다 새로 다른 거잖아, 그거. 블랙박스는 두 개나 달아놨는데.
아, 다 필요 없어요. 똘똘한 거 하나 다는 게 나아요.
업데이트가 완료되었습니다.
그러니까 업데이트까지 하고 그다음에 이제 카메라 DB까지, 카메라 데이터베이스까지 다 해야 돼요.
녹화를 시작합니다. 안전운전 도우미가 업데이트되었습니다.
요 안전운전 도우미 이렇게 요까지 해서 달아줘야 100점이에요. 이게 이렇게 보조 배터리는 안 쓰실 거죠?
응.
보조 배터리가 좋은데.
아이, 그거 쓸 일 없어.
여기 보면 여기에 또 이게 있어요. 파인뷰 설정에서 HDR을 켜줘야 돼요.
응.
HDR. 전후방 HDR. 이게 중요하더라고요. 전후방 HDR.
녹화를 시작합니다.
용량은 128기가 껴들었어요.
응.
늘 시계가 나오게 쓰세요. 그게 이쁘니까. 여기 보시면 1.2 버전으로 바뀌었고, 예, 2022년 7월로 바뀌어 있어요. 예.